야, 큰일이다. 비가 온다. <laughs> 비가 온다. 안 돼, 내 루프백, 내 루프백. <laughs> 아니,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쏟아져갖고 결국에 <laughs> 레인커버 씌우고 왔어. 아무래도 우중 캠핑은 확정인 것 같습니다. 안 돼! <laughs> 아니, 이놈의 일기예보 진짜 너무, 아, 나 어제 확인한 건데. 아, 진짜.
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일단 도착했어요. 근데 비가 여전히 와서 잠깐만요. 일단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 체크인 어떻게 하는 거지? 도착하니까 비가 좀 잦아들었어. 아! 일단은 왔는데 난감해졌어. <laughs> 좀 내려볼게요. 한탄강 관광단지 캠핑장 왔거든요. <laughs> 비가 와요. 저기 오리배도 있네. 도로 바로 옆에 있긴 한데 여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여기 중간 사이트들은 여기 그 되게 100번 요거는 이제 앞뒤로 있어서 조금 시끄럽긴 한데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가족 단위로 오면 딱이겠다. 짠! 짠, 짠, 짠! 여기입니다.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사용한 거는 56번 사이트예요. 좀 독립 사이트. 어디야? 이거 여기는 아닌가 봐요. 듀얼인데? 55번. 다른 사이트인데요? <laughs> 뒤 안쪽에 있는 건가 보다. 자동차 야영장은 따로 있고 이건 그냥 캠핑장. 풀냄새 너무 좋다. 체크인하는 데가 저 안쪽인가 봐요. 루프백 텐트. 아, 나도 저 너무 갖고 싶은데. 이 건물인가? 여기가 마장호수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? 사이트도 넓고.
여긴가 봐요. 샤워실. 샤워실 있고, 여기가 춘춘춘 체크인 물어봐야겠다. 여긴가? 체크인 하는 곳이에요? 아니, 예, 체크인 좀 하려고요.
네, 상품은 어떻게 되세요? 네, 사용 인원은 몇 분이실까요?
한 사람이요.
네.
오호, 체크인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구나. 차박! 여기는 차박 사이트. 오, 그러니까 이쪽에 차를 대고 여기다가 피칭을 하고, 이게 얼마나 크냐면요, 차를 주차하시고 한 7m짜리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이런 자리는 좋아해. 위쪽 사이트는 근데 약간 도로가 있어요. 그 앞에 편의점 같은 거 있고, 여기 좀 전망은 안 좋다. <laughs> 모텔이 있어서 좀 전망은 안 좋아요. 아래쪽 사이트. 차박이니까 산책 코스 진짜 잘 돼 있다. 이번에 제가 산 그거요. 아까 오다가 비상정차대에 멈춰서 잠깐 급하게 했는데 이거 레인 커버를 잘 못 씌워갖고 제가 짠! 완성! 근데 미르카가 이제 제가 한 피칭 한 대여섯 번 했잖아요. 그랬더니 이제 폴이 슬슬 탄성을 잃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완성. 아우, 몇 번 해봤다고 이제 좀 수월하게 되네요. 이제 아니, 어떻게 된 게 매번 피칭이 1시간 반, 2시간이야. 일단 이렇게 됐으니까요. 아, 나 너무 더워. 와, 땀 봐.
비가 오는 날인데 이렇게 땀을 흘렸어. 물 좀 마시고요. 커피 마시고 방수플라이 후다닥 덮어 씌우고 이너 달고, 이너 이제, 나 오늘 이너 텐트 못할 것 같아. 근데 자야 되니까 이너 텐트는 달아야 되는데. 일단 스트링은 안 달아볼게요. 비가 그렇게 많이, 바람은 많이 안 부니까 스트링 안 달고 오늘은 여기다가 방수 달고 하는 걸로.
아이고, 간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와갖고 좀 깨 있었어요. 근데 새벽에 새가 엄청 너무 예쁘게 노래를 해서 새소리 들으면서 좀 있었고요. 간밤에 비가 왔는데 겉에는 다 말랐는데 여름이라 제가 습기가 많았나 봐요. 안쪽이 지금 다 젖었어. 더 마르면 이거 놓고 이너 텐트 정리해 놓고 좀 앉아 있으려고요. 편의점 하나 있고 어린이 공원이구나. 나는 어린이 공원 말고.
Makes you wonder.